네, 안녕하십니까. 세탁기 수리기사 최기사 인사드립니다. 어, 세탁기가 고장났을 때 우리는 되게 난감하죠. 생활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부품이고, 이 세탁기가 고장나면 그 불편함은 말로 이렇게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불편합니다. 세탁기가 고장났을 때 거의 구십 퍼센트는 아주 간단한 부품 교체만으로도 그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세수티비에서는 세탁기 고장 원인을 정확히 진단을 해드리고 교체 방법 알려드림으로써 저렴한 금액에 세탁기를 수리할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엘지 드럼 세탁기 전원이 안 들어왔을 때 그 원인과 그리고 수리 방법, 교체 방법, 부품이라든가 어떤 원인이 있고 어떻게 하면 교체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엘지 드럼 세탁기 전원이 안 들어오면 약 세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원인이 세 가지죠. 각각의 문제가 뭐 복합적으로 나오진 않지만 거의 대부분 메인보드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발생하는 문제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서브보드, 흔히들 말하는 이 디스플레이 부분이 손상이 되면은 전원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확률적으로 좀 낮긴 하지만 세탁기에 전원을 공급해주는, 안정적으로 전원을 공급해주는 콘덴서, 즉 노이즈 필터가 손상이 됐을 때도 전원이 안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오늘은 이 원인들을 먼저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세탁기 콘센트를 뺀 상태에서요, 한 십 초간 기다렸다가 전원을 콘센트에다가 연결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랬을 때 방금 들리는 소리처럼 띠리릭 소리가 날 경우에는 노이즈 필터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메인보드도 이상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런 삐리 소리가 났을 때는 거의 올 백 퍼센트 앞에 있는 서브 기판, 즉 디스플레이 부분이 손상이 됐다는 겁니다. 그때는 이 디스플레이를 교체해주면 되는 거고요. 근데 지금 이 모델처럼 좋은 콘센트를 꽂았을 때 소리가 나면 좋은데 소리가 안 나는 모델도 많습니다. 그럼 소리가 안 나는 모델들은 이 메인보드가 살았는지 죽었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 먼저 메인보드 상태를 확인하는 겁니다. 자, 뒤쪽에 있는 전면 이 카바들을, 카바를 열고요.
그리고 카바를 떼어내면 십삼 킬로그램 이하 모델은 오른쪽 하단에 메인보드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게 메인보드입니다. 자, 보시면 저기에 전원 여기 부분에 불이 들어와 있죠. 이 불이 들어왔다는 것은 메인보드가 살아있다는 겁니다. 메인보드가 살아있으니까 노이즈 필터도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는 거겠죠. 그러면 그때는 서브 기판의 문제죠. 근데 소리도 안 나고 저기 불빛도 안 들어온다. 그랬을 때는 올 백 퍼센트 메인보드 문제나 노이즈 필터 문제입니다. 근데 노이즈 필터를 먼저 점검을 해야겠죠. 소리도 안 나고 불빛도 없을 때는. 이 노이즈 필터가 여기에 시커멓게 금방 표시가 납니다. 노이즈 필터가 손상됐을 때는. 근데 노이즈 필터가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다. 그럼 노이즈 필터는 살아있다는 겁니다. 자, 노이즈 필터는 위치해 있는 게 일부 모델은 오른쪽 세탁기 뒷면에 오른쪽 하단에 이 전원선을 따라 들어오면 바로 노이즈 필터가 있습니다. 근데요, 최근 이천십구, 뭐 십 년 이후에 나온 제품들은 이 전원 콘센트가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상단에 위치해 있는 것은 이 앞판을 열게 되면 이쪽 옆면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것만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삼 킬로그램 이하 모델은 이렇게 우측 안쪽 하단에 있지만 십오 킬로그램 이상 되는 대형 모델들은 메인보드가 상판을 떼어내면 뒤쪽에, 뒤쪽, 오른쪽 뒤쪽에 이런 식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여기에 걸리는 거죠. 그냥 안쪽에 이렇게 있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십삼 킬로그램 이하 모델은 메인보드가 우측 하단 안쪽에 있고요. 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모델들은 상판을 떼어내면 뒤쪽, 상판을 떼어내면은 안쪽에서 뒤쪽 여기에 이런 식으로 걸쳐져 있습니다. 자, 먼저 오늘은 십삼 킬로그램 이하 모델의 메인보드 탈부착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메인보드를 고정하고 있는 뒷면에 이 나사 하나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하나가 이렇게 고정을 하고 있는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여기에도 하나가 더 위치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고정 나사를 먼저 풉니다. 그리고요, 어스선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어스선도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그냥 이 메인보드를 빼내면 선이 짧아갖고 안 됩니다. 그래서 선에 여유를 주기 위해서 가위를 이용해 가지고요, 이 선들을 고정하고 있는 이 타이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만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이쪽에도 아래에도 보면은 어선이 이 타이가 하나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이렇게 가위를 이용해서 풉니다. 그래서 타이를 일단 제거한 다음에요, 선들을 좀 더 여유 있게 갖고 가십시오. 그리고 이 선을 고정하고 있는 여기 보면 낙이 있습니다. 이 낙에 있는 선들을 이렇게 바깥으로 빼내십시오. 그리고 메인보드 위치 위에 보면은 이렇게 배수 펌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배수 펌프를 손을 이용해 갖고 살짝 들어 올리십시오. 들어 올려 가지고 올린 상태에서 이 메인보드를 살-, 앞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제끼시면 됩니다. 그럼 메인보드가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메인보드를 바깥으로 빼내는 거죠. 자, 지금 이 메인보드는 보시는 것처럼 불빛이 들어와 있죠. 이것은 메인보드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불빛도 안 들어오고 또 아까 아침에 전원을 꽂았을 때 소리가 안 난다면 메인보드 손상입니다. 메인보드 교체를 해야겠죠. 이 메인보드를 교체하는 방법은 각각의 커넥터들만 일단 분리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이게 되게 까다로워요. 엘지 것은. 약간의 힘이 필요하죠. 근데 커넥터들을 보시면 다 고정하고 있을 때 이 앞에 낙들이 하나씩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이 낙을, 커넥터를 고정하고 있는 이 낙을 이렇게 손가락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잡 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렇게 낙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가 있는 손가락이 안 들어가죠? 이런 경우에는 뭐 가위 같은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요, 여기를 이렇게 넣고 손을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제낍니다. 마찬가지로 이 낙을 이렇게 위에를 이렇게 눌러주면서 자연스럽게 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낙을 잡고 빼시고요. 그 다음에 서브와 연결되는 라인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분리를 합니다. 분리를 하시고 나서 교체하고자 하는 새로운 메인보드를 이용해 가지고요. 다시 그 반대로 여기는 보시면 색깔이나 크기나 이런 식으로 다 구분이 되기 때문에 커넥터가 전혀 뭐 우리가 헷갈릴 염려가 없어요. 자, 꽂고요. 꽂으시고요. 마찬가지로 각각의 커넥터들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색깔대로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꽂으시고 이렇게 다 연결을 했죠. 연결한 상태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면서요, 다시 위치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들이 약간 이렇게 혼란스럽게 되어 있으니까요, 잘 정리하셔가지고 반대로 뺐던 것처럼 여기에다가 다시 넣고요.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배수를 다시 위치시키시고요. 배수 라인을 위치시키시고 여기 고정하고 있는 나사를 다시 연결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침에 저희들이 풀었던 이 선들을 다시 한번 저희들이 제공해주는 타일을 이용해서 이렇게 묶어주도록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아래쪽도요, 다시 한번 선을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어스선이 하나 있었죠? 이 어스선을 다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메인보드 설치 작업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뒷판을 위에부터 꽂으십시오. 꽂고 그 다음에 위치시킨 다음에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고정나사를 빼주시고요.
전원을 꽂고 난 다음, 자, 지금 소리가 났죠? 그리고 나서 전원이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를 확인합니다. 자, 보시면 전원이 들어왔죠? 그리고 테스트합니다. 자, 일단 탈수 소리가 나면서요, 세탁기가 정상적으로 들어갑니다. 이처럼 아주 간단하게 메인보드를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 시간에는 메인보드가 정상일 때 전면부 기판 교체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